나의 꿈은 펼쳐진다. 신나는 주말체육학교에서!
이천십사 년도부터 대한체육회에서 전담하여 열일곱 개 시도체육회 및 이백이십팔 개 시군구 체육회에서 함께 주관하고 있으며 초중고 대상으로 학교 안 그리고 학교 밖 스포츠 프로그램으로 나눠 운영하고 있습니다. 주 오 일 수업 시행에 따른 학생들의 스포츠 레저 활동에 대한 수요를 충족시키고 청소년의 체력 강화 및 건전한 여가 선용을 지원하기 위해 실시하고 있는 사업입니다. 신나는 주말체육학교는 접수 기간을 거쳐 올해 오월 초에 본격적인 수업이 시작될 예정입니다. 학교 안 프로그램 같은 경우 선정된 초등학교 학생들을 대상으로 토요일 두 시간씩 프로그램을 진행할 예정이고요. 학교 밖 프로그램은 온라인으로 신청을 받아서 토요일 또는 일요일 두 시간씩 초중학생을 대상으로 프로그램을 진행할 예정입니다. 학교 안 프로그램 같은 경우 아홉 개 초등학교가 선정이 되었습니다. 대부분 학생들과 학교에서 선호하는 종목으로 구성되어 있는데요. 배구, 배드민턴, 유스포츠 세 개 종목이 있습니다. 또한 학교 밖 프로그램의 경우는 골프, 볼링, 수영, 방송댄스, 요가, 탁구 이렇게 여섯 개 종목 프로그램을 진행할 예정입니다. 아이들이 주말을 활용해 전문성 있는 스포츠 강좌를 무료로 배울 수 있는 좋은 프로그램입니다. 참여하고자 하는 스포츠 종목 선택 시에는 부모님의 선택보다 아이들과 충분한 교감 후에 함께 선택하실 것을 당부드리고 당진시 학생들과 학부모님들께서 앞으로도 많은 관심과 참여 부탁드립니다.
골프라는 스포츠는 제가 전혀 체험해보지 못한 스포츠였는데 신나는 주말 체육학교를 통해서 접해보니까 정말 재밌었어요. 다음에 또 신청해보고 싶어요.
신나는 주말체육학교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
당진시에서 주택 임대차 안심계약 도움 서비스를 운영합니다. 부동산 전문 지식이 부족한 청년에게 전월세 안심계약 상담을 지원해 부동산 사고를 방지하기 위한 서비스인데요. 자세한 내용은 당진시 홈페이지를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당진시에서 제육 기 당진시 아동참여위원회 위원을 모집합니다. 아동정책에 대한 정책을 제안하고 다양한 문화체험 활동을 진행할 예정인데요. 아동들이 행복한 아동 친화 도시를 위한 활동에 많은 참여 바랍니다. 당진시 보건소에서 노인 구강교실을 운영합니다. 관내 육십오 세 이상 어르신들을 대상으로 구강건강관리 방법과 같은 구강보건교육을 실시하는데요. 건강한 치아, 건강한 백세를 위한 구강보건교육에 많은 관심 바랍니다. 당진 청년타운 나래에서 면접용 프로필 사진 촬영을 지원합니다. 면접 사진이 필요한 당진시 청년을 위해 전문가의 사진 촬영을 지원해주는 프로그램인데요. 취업을 준비하고 있는 당진시 청년들의 많은 관심과 참여 바랍니다. 당진문화재단에서 가족과 함께하는 카툰 콘서트 셜록 홈즈 공연을 개최합니다. 셜록 홈즈와 뱀파이어의 이야기가 음악과 만나 오감을 자극하는 공연인데요. 가정의 달 오월, 가족과 함께 반전의 즐거움이 있는 셜록 홈즈를 즐겨보세요.